Hi.
Hello! How are you?
Good, how are you?
I'm excellent.
아, 물 X나 까만데?
Good.
How's the lake?
Hi.
How's the lake?
Yeah, it's so beautiful.
이곳에서 이십 년 동안 이 의자에 앉아, 앉아 계신 홍만희 선생님.
진 사람 들었다 나오게 할래 가위바위보?
오, 괜찮다. 진상 여기 물 들어갔다 나오기?
아, no.
<laughs> 아, 그런 데에서 나올 것 같아.
어, 좀 그 약간 약 약간 왕으로 나올까?
어? 아, 나 저거 뭐 살펴보려고 그랬는데 없어졌네. 아, 위에서 거미 같은 게 내려와가지고 저기 거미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싶어.
이거 뭐지 이거? 카야킹?
그냥 그거 갖다 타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어떻게 해야 돼?
몰라, 그냥 갖다 타면 될 것 같은데?
아, 저기 끝에 가는 건가? 이렇게 이렇게 우리를 보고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돌려가지고.
이러게요?
어, 좋아 좋아.
그래서 사람들 뭐 하냐고 그러면 We, we are YouTube star.
좋아, 좋아. 그냥 타면 되나?
아, 뭐 필요 없는데 그냥 타면 되는 건가?
근데 구명이 어디서 다 빌렸지?
하비엘, where did you get? 아, 오케이. Thank you. 서서 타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. 서서 이렇게.
Go for the the slow and steady.
와, 이쁘긴 진짜 이쁘다.
아, 개오진다.
한번 사진 한번 찍어놨다. 야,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우리?
슈주. 자, 한번 올라가 볼래요? 가기 전에?
어디?
줄 서 있네. 그럼 올라가서 좀 보다가.
그러면은 올라와서 더 찍고 와. 나 줄 서 있을게.
아니, 같이 가기요, 형 좀.
알았어, 알았어.
뭐 야박하시네.
아니 여기 기다리고 있어줄라 했지.
That is.
아, 함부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와, 물 진짜 싹 더럽다.
깨지겠다.
와, 이거 view 지대로다 진짜.
와우.
아, 진짜 개오진다.
와. 저, 나 저, 우리 저런 거 탈래?
그...
와, 와, 저 하늘 봐.
네. 한번 찍어줘.
와, 경치 진짜 좋다.
슬프다. 제, 제, 제 태페 타러 왔으니까 제 두 명씩 두 명씩 타도 되겠다?
아니요, 저 쟤랑 별로 안 친해요.
저도 아예 안 친해.
나도 안 타네. 제, 제, 제 그 마리니까 제 탈 수 있냐고 물어보자 그러면.
와, 좋다. 아, view가 장난 아닙니다.
와, 대박 대박.
너무 좋습니다. 누워있으면 진짜 하늘이 이렇게 보여요. 아, 진짜 멋있네요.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
와, 물 방향이 이쪽으로 오는데 가르면서 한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물살을 가르면서 바이킹 된 느낌이네요. 야! 큰 놈 온다, 큰 놈. 나 바지 다 젖었어. 물 다 들어와가지고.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? 대결, 대결. 음료수, 음료수. 시작. 와, <laughs> 아, 개 힘들어. 누구예요? 어, 장아찌 하자. <laughs> 쾅! <laughs>
안 그래서 가만히 있어.
아, 일자로 서, 일자로.
Oh my god.
잡아, 잡아, 잡아.
야, 잡으면 같이 넘어지는.
앞으로 밀어. 가운데로 딱 붙어야지.
아름아, 우리 사진 찍어줘.
형 붙.
야, 우리 사진 찍어줘, 아름아. 야, 일문이야, 일문이랑이래.
일목이랑 붙는데요.
안돼, 안돼, 안돼. Oh my god, 나, 나 둘이 가져, 나 둘이 가져. 야, 바나나 같아, 우리.
빨리 찍어주면 안 돼. 허리 아픈데.
이걸로 찍을게요. 찍었습니다. 찰칵.
야, 너 신발 버려버린다, 땅에다가.
아, 내가 안 했어. 얘가 하라 했어.
한번 해봐요, 다시. <laughs> 하, 주차 완료.